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간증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어 살게 하기 위하여서 간증을 하는 거예요. 오늘도 지난 시간 이어서 우리가 간증을 듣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이십오일 허 목사님은 저를 만나자마자 심각한 표정으로 꿈 이야기를 했어요. 집사님, 어제 너무나 심상치 않은 꿈을 꾸었습니다. 제가 꽃 화분을 딱 받았거든요. 그런데 꽃이 금방 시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꽃대를 이렇게 바라보니까 벌레들이 파먹고 있었어요. 아, 이 꿈을 꾼 거예요. 그러시면서 잠깐 안정을 하더니 다시 말씀을 이으셨어요. 그러니 집사님, 성남에 있는 교회에서 간증을 해달라고 해도 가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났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당장 일어나서 교회에서 간증하고 만민에 전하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하셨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힘닿는 데까지 전하겠습니다 약속을 드렸는데, 아, 가서 간증을 해야 되는데 간증하지 못하러 가니까 제가 좀 화가 났거든요. 그래서 목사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명을 주셨을 때 어느 곳에는 가고 어느 곳에는 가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제가요, 성령 충만 받기 이전에 천구백팔십육 년도 팔월 십삼일 날 제가 성령으로 뒤집어진 날이 있거든요. 근데 천구백팔십오 년 삼월 칠일 날 그때부터 간증이 입이 열렸었어요. 그때도 하나님께서 강권하셔서 연단시키려고 작정하시고 계시는지는 몰랐어요. 그때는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뭐 예수님 믿든지 말든지 어? 당신들이 불교를 다니든 말든지 어떤 종교를 갖든지 말든지 그건 당신들 자유요 하면서 꿈자랑을 하게 된 거예요. 응? 그런데 이게 도가 지나쳐. 어? 내가 우리 남편하고 파티에 가거나 술집에 가거나 디스코텍에 가거나 또한 학원에 있을 때든지 시장 바닥에 있을 때든지 내가 있는 곳에는 간증을 하게 하더란 말이에요. 응? 그래서 목사님께 나는요 어느 곳에서든지 가서 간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지 않겠어요? 그런데 목사님께서 집사님, 목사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아, 이러는 거예요. 아주 단호하게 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나는 더욱 화가 났지만 참고 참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런 목사님, 이번만큼만 목사님 말씀을 듣고 앞으로는요, 이 문제에 대해서, 이 개인의 문제에 대해서는 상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지. 아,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내가 매 맞아요. 목사님, 그 꿈은 목사님 자신의 꿈이에요. 아, 목사님이 꽃을 받았잖아요. 목사님께서 꽃을 받았기 때문에 목사님 자신의 꿈이에요. 제가 이랬어요. 이 꿈은 분명 목사님에 대한 미래의 꿈이었어요. 목회할 좋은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금방 시들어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금방 그만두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근데 이렇게 그대로 역사가 일어났던 거예요. 천구백팔십육 년도 구월 이십육일이에요. 오늘은 허 목사님과 또한 사모님과 같이 고속터미널 지하에서 교회 강단에 놓을 꽃받침 그릇 두 개를 샀습니다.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목사님께서는 택시 서는 곳에서 줄을 서 계셨고, 이 꽃받침 둘을 목사님께 맡기고 우리는 꽃을 사러 다시 고속터미널 지하에 들어간 거예요. 가가지고 꽃을 골라가지고 꽃을 사가지고 딱 올라오려고 하는데, 아, 목사님이 헐레벌떡 하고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웬일이세요? 그랬더니 아, 그 꽃받침을 땅바닥에 딱 놓고 어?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그 꽃받침을 쓰러뜨려 가지고 깨트려 버렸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또 사면 되니까요. 어? 그러고 났는데 이 목사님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에 놓을 그릇을 너무 소홀히 하여 깨트려 버렸으니 어떡하죠 하면서 근심에 쌓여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바라볼 때 너무나 이렇게 초라하게 느껴지고 불쌍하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그 순간에 저에게 딱 스쳐가는 게 어제 꿈꾼 어? 목사님 그 꿈 꿈꾼 것이 딱 스쳐가는 거예요. 화분을 딱 받았는데 금방 시들어 버렸다고 그러죠. 아, 지금 어? 강단에 어? 놓을 그 꽃받침도 그냥 박살이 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야, 불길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분은 나와 오래 손을 잡고 목회할 분이 아닌가 봐. 아마 목회할 분은 따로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계신가 봐. 이렇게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역사 가운데 일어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하면서 그 순간 별별 생각이 그냥 싹 스쳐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나쁜 것은 다 잊어버리고 좋은 것만 생각하자 하고 마음을 고쳐먹고 웃으면서 목사님을 위로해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각본 속에서 움직여가고 있어요. 단 선한 그릇 쓰임받고 있는가 악한 그릇으로 쓰임받고 있는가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만약에 내가 악한 그릇 쓰임받고 있구나 그러면은 회개하고 악한 길에서 확확 돌이켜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왕의 마음을 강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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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팍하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셔요. 이 바로왕을 강팍의 도구로, 모세를 긍휼의 도구로 쓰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시느니라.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하게 여기신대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의 도구, 선한 도구로만 쓰임받는 귀한 그릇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구월 이십팔 일 역사적인 날이에요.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가장 뜻깊은 날, 하나님의 핏값으로 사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성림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교회잖아요. 화려한 교회, 또한 번듯한 교회는 아니지만 분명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가운데서 내가 개척하라는 것은 큰 뜻이 있느니라, 내가 개척하라는 것은 큰 뜻이 있느니라, 크신 뜻을 이루고자 작정하시고 계신 성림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구백팔십 년도 수안보 온천에서 성림교회가 세워지고 주의 종됨을 그때 계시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도 이 건물 삼 층하고 이십삼 평을 샀을 때에 이십삼 평에 이준치과 여사가 거기에서 치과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분은요, 믿지 않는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건물을 사자마자 이분에게 꿈을 주셨어요. 계시를 주신 거예요. 삼 층 전체가 막 광채가 나면서 어떤 분이 하얀 옷을 입으시고 벽에다가 십자가를 막 그려놓더라는 거예요. 응? 이 십자가를 그려놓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아이고 잘 될 것입니다 하면서 만나기만 하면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시된 곳에 성림교회가 탄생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림교회 첫 번째 담임 목사님이 허 목사님이셔요. 오전 열한 시 예배가 이제 시작되었어요. 그래 삼십 명, 하나님께서 삼십 명을 딱 모아가지고 첫 예배를 주님께 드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마음이 그냥 벅차서 감사의 눈물이 내 눈에서는 계속 흐르는 거예요. 특히 나의 남편과 예진이, 경민이, 경혁이 온 식구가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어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요. 그래서 감사의 눈물이 그냥 계속 흐르고 있었어요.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 아멘.